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젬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십만 이천 주 거래량 터지면서 뭐 상승도 하락도 안 하는 보합권에서 현재 진행 중입니다. 금액은 오만 오천팔백 원에서 현재 진행 중이고, 어, 지금 젬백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뭐 시장의 영향이나 아니면은 뭐 개별 기업에 대한 valuation 이런 거를 가지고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이 종목은 특정 세력 매집에 의해 가지고 주가에 대한 상하단을 계속적으로 가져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도 그거는 변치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 하방권에서 매집선을 가져갔었던 물량이 상단 포지션으로 올라왔을 때 여기에서 매도 물량을 잘 소화를 하고 나가는지, 아니면은 이 거래량이 늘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매도를 못 때리고 그대로 물려 있는 거거든요. 물려 있다라기보다는 그대로 매도세를 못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포지션과 그리고 물량의 포지션을 잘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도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젬백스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지만 그래도 조금은 아셔야 될 부분이 한 가지 정도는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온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바이오 섹터를 매수할 수 있는 이 시기적인 때가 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외국인들은 우선적으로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은 무조건적으로 바이오 섹터를 먼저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럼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먼저 그 부분에 대한 걸 따라잡기 투자를 하겠죠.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왜 드리는 건 어쨌든 젬백스도 바이오 섹터에서 속한 기업이긴 합니다. 그래서 시장의 외부적인 수급을 받아가지고 거래량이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 맞춰서 또 하방권에서 매수를 들어갔었던 세력들이나 아니면은 기관이랑 외국인 쪽에서도 매도세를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거래량이 늘어났을 때 매도세에 대한 수급이 개인들이 신용잔고를 가지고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은 이 외부 자금으로 인해 가지고 금리 인하 시기에 맞춰서 수급적인 측면에서 들어오는 건지는 잘 분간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적절하게 분간이 안 되면은 오히려 여러분들께서 따라잡기 투자를 하시다가 물려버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좀 잘 나눠 가지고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단순하게, 어차피 젬백스는 단순한 패턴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좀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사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제가 젬백스가 완전 노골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여기 지분 공시를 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상하단을 조정을 하는구나 라고 느꼈던 게, 여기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잼앤컴퍼니 대표이사, 뭐 대표이사 사내이사, 포니링크 대표이사, 포니링크 사내이사, 네오플러스 사내이사 해가지고 싹 적혀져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젬앤컴퍼니가 젬백스 주식 담보 제공 계약 두 건 기간 연장 처리를 했습니다. 각각 일 년을 한 건데 이 날짜가 유월 십칠일 날짜입니다. 그쵸? 자, 어느 가격대냐면 이 여기 있을 때요. 여기가 유월 십팔일, 십칠일 날짜 이때거든요. 최고점을 찍었을 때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물론 젬앤컴퍼니 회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고 다 들어갔거든요. 평단가가 여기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젬백스라는 기업이 보시면은 재무상태를 쭉 보시면 어쨌든 기업이라는 거는 돈을 벌기 위해서 사업을 진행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바이오 산업도 어쨌든 간에 사람들을 뭐 고친다라는 그런 이상적인 어떻게 보면은 좋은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걸 갖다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재무제표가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받쳐주면서 거기에 미래의 multiple을 당겨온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잼, 젬백스는 보면은 매출액 부분이 칠백팔십오억에서부터 칠백이십이억, 칠백이십이억에서부터 육백이십칠억까지 해가지고 매년마다 매출액이 줄어들고, 영업이익 부분은 마이너스 삼십구억에서부터 마이너스 칠십구억, 마이너스 삼백팔십팔, 팔, 삼백팔십팔, 삼억까지 영업이익 적자폭이 계속 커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여기 보시면은 부채 비율은 십이 퍼센트에서부터 이십오 퍼센트, 사백십구 퍼센트까지 급격하게 늘어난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떠냐? 매출액 부분이 마이너스, 전년도 사 분기 때가 마이너스 백팔십삼억이었는데 백이십사억으로 또 줄어들었고, 적자폭은 좀 줄었죠. 당연히 이 적자를 계속 가져갈 수는 없으니까 마이너스 팔십이억에서부터 마이너스 삼십이억, 그러면 부채 비율이 마이너스 사백십구 퍼센트에서부터 이백팔십삼억, 이백팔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업 상태가 좋아요. 이 젬백스가 그러면 뭐 현금성 자산이 많은 기업이냐? 여기 보시면은 삼백팔십억의 유동자산이 있는데 거기에 현금성 자산이 백칠십억밖에 되질 않습니다. 근데 분기에 이십구억을 마이너스를 때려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기업이 이렇게까지 올라갔는데, 올라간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올라간 거는 이것 때문이라도 올라갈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뭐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 목적 상호약 누나 뭐 해가지고 뭐 에프디에이 부분까지 나오는데, 이게 뭐 실현이 되든 안 되든 어쨌든 간에 기대감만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게 주가니까 올라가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여기에서 얘네들이 이걸 내놨다라는 거는요, 주식 담보 제공 계약 두 건 기간 연장 이렇게 해가지고 내놨다라는 건 이거는 주가를 떨어뜨리지 않을 거다라는 뭔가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왜 주가를 떨어뜨리, 떨어질 리가 없다라고 확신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 보시면 젬백스 기대감만으로 피비알 오십팔 배 초고평가, 에프아이 exit 기록, 잠정수익률 사백 퍼센트 상회, 삼 년만 적자만, 삼 년간 적자만 천이백 누적했는데, 여기 두 번째 보시면 비더블유 투자자 일 년 만에 삼백팔십구 퍼센트 수익률 눈앞. 세 번째, 자본잠식 위기 넘겼지만 관리 종목 리스크 변수. 근데 여기 뒤에 보면은 포니링크 지분가치 이천억 돌파, 젬백스. 이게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젬백스가 아무리 시가총액이 이조 원이 넘었다라고 하지만요, 저런 방금 말씀드렸던 세력 매집이 갖고 있는 젬백스의 지분가치에 대한 퍼센테이지가 다 합치면 그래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됩니다. 그래서 딱 노리는 건 한 가지예요. 이거부터 잘 들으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매수가를 자꾸 들어갔지 않습니까, 쟤네들이. 그리고 여기는 기관하고 외인 쪽에서 매수가를 자꾸 들어갔어요. 여기까지 올렸죠. 지금 매도를 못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거래량이 안 늘어나서 그래요. 거래량이. 결국에는 매수가를, 매도가를 때릴 때도 어떤 수급이 매도를, 매도가 나온 거를 잡아주는 매수 수급이 있어야지 이게 주가가 빠지지 않고 버티면서 매도 물량을 다 가져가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받아주는 물량이 없어요. 그럼 얘네들 입장에서는 어느 수급이 받아줘야 되냐? 이 개인들이 신용잔고로 올라오면서 거래량을 터쳐가지고 이 자기네들이 매도가를 때리는 물량을 받아줘야 돼요. 그러면은 어떤 형태가 일어나야 되냐? 신용잔고가 올라왔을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본인들의 매도 물량을 잡아주잖아요. 그러면은 본인들이 지분율이 많기 때문에 매도 물량을 때리면 주가가 빠집니다. 그쵸? 그러면 본인들이 매도를 때리면 주가가 빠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신용잔고를 들어왔었던 개인들은 신용 반대 매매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더 매수세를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죠. 왜? 평단가를 낮춰야지 신용 반대 매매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러면 거래량이 팡 터지면서 여기에서 수급에 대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고 본인들이 갖고 있었던 전량 물량을 매도 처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그런 포지션을 만들기 위해서 주가를 내리치지 않고 이렇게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를 모으면서 야금야금 주가를 올리면서 따라붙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명확하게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얘들이 지금 갖고 있는 포지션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칠만 원 선까지 잡아놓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갈 때 급등 현상이 일어나게 만들면서 이렇게 따라붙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쭉 매도세 때렸다가 다시 한번 급등 현상을 만들면서 따라붙게 만들고 하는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신용잔고가 올라오지 않는 상태에서 주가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적으로 잡으서 따라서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기준점은 칠만 원까지 보고 가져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정확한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이런 매도 타점, 그리고 기업에 대한 이런 진행 상태나 또 실시간 대응, 그리고 젬백스 같이 특정 매집 세력에 의해 가지고 주가에 대한 상하단을 잡아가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적절하게 좀 잘 타점 부분을 잡아서 이거에 대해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 보시면 종목명 한화오션, 이것도 이제 십삼 일 날짜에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합니다. 그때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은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이거 육 일에서 십 일 보유하고 나서 분할 매도 처리해가지고 전량 매도하고 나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 예상 수익률, 이 날짜, 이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어, 이 시장의 변동성과 개별 종목에 대한 이 수급 상태나 타점 부분, 특히나 젬백스 같이 특정 매집 세력에 의해서 주가에 대한 상하단을 올리고 내리고 하는 종목은 빨리빨리 좀 대응 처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포지션을 잘 지키세요. 다 마지막 정리 처리를 해드리는데, 어, 이 구간에선 매수가를 잡아도 됩니다. 충분하게 잡아도 되고요. 지금은, 어, 누가 뭐래도 상방 포지션으로 이평선을 지키면서 올리려고 하는 추세입니다. 이제 이거를 장대 양봉으로 올리냐 얇은 봉 형태로 올리냐의 차이일 뿐이지 이거는 이평선을 올리는 거고요. 자, 신용잔고가 올라왔는데 갑자기 외인하고 기관 쪽에서 매도세를 막 때리면서 거래량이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세를 때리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지분 공시는 어쨌든 간에 한 달 뒤나 두 달 뒤 정도에 나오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여기 구간에서 잡았던 외인하고 기관 쪽에서 매도세가 나가는지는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니까 그 부분을 먼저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오늘처럼 보시면은 봐봐요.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잖아요. 외국인들이야 뭐 옵션 포지션 때문에 매도를 할 수도 있겠지만 기관 쪽에서 들어오는데 신용잔고가 이렇게 눌려져 있고요. 거래량도 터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어차피 올리려고 하는 수급이에요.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아래꼬리 수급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건 따라잡기 투자를 하셔서 제가 보면 칠만 원 선까지는 충분하게 올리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시니까 이 포지션을 잡고 가져가신 게 좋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젬백스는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